<laughs> 예. 자, 준우승 시상 그리고 우승 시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준우승에 대한 시상입니다. 강감찬 스타크래프트 대회 준우승 왕짱기 선수입니다. 네, 다 들어주시고요. 네. 왕짱기 선수에게는 삼십만 원 상당의 게이밍 헤드셋이 상품으로 주어지겠습니다. 비싼 겁니다, 여러분들. 아, 축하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서 포토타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왕훈님과 함께 포토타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고요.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왕짱기 선수 잠깐 옆에 잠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어서 우승자에 대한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강감찬 스타크래프트 대회 우승 서문지훈 선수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승한 서문지훈 선수에게는 사십만 원 상당의 게이밍 키보드가 주어지겠습니다. 우승을 차지한 서문지훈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포토타임 한번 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강감찬 스타크래프트 대회에 선수로 네, 열심히 참여해주신 아, 이시아 배우님과 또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또 행사 이렇게 참여해 주셨어요. 소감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뜻깊은 강감찬 잔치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스타크래프트 하면서 정말 즐겁고 행복했거든요. 네, 그래서 다음에도 또 불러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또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세 경기 하셨잖아요.
네네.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기억이, 어, 경기가 있다면 어떤 경기?
아무래도 마지막에 이긴 제가 네, <laughs> 이긴 게 제일 행복하지 않았나.
마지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중간중간 사실 뭐 패배하셔가지고 너무 아쉬움을 나타내면서 다음번에는 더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런 마음을 좀 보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네네.
네, 다음번에도 진짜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현장 오늘 지금, 어, 이 시간까지 날씨가 추운데도 현장 지켜주신 팬분들에게 또 한 말씀 해주셔야죠.
그러니까요. 오늘 이렇게 추운데 멀리서 일찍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항상 응원해주셔서 정말 제가 행복합니다. <laughs> 다음에도 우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이시아 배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울시 관악구가 주최하고 관악문화재단이 주관하는 이공이사 관악 강감찬 축제 아, 주요 행사 중 하나로 진행된 강감찬 스타크래프트 대회였는데요. 오랜만에 시민 여러분들과 예, 지금은 좀 쌀쌀하지만 사실 뭐 많이 선선해져가지고 앞서서는 좀 보기 편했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지역 행사를 통해서 역사와 전통 그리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 희생하신 호국 영령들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왕님도 함께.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